녹음되고 있냐?
네.
오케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 반대다. If 주어 were나 과거 동사. 오늘 보니까 예습에 안 해온 사람들이 많은데 예습해와. 다음에 뽀뽀당해. 주절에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의 원형. 이 가정법 과거 완료. 핵심이 뭐냐? 과거 사실 반대다. 오케이? If 주어 had pp. 주절에 우휴쿠마 have pp. 가정법 미래. 가능한 미래. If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주절에 will, shall, can, may. 이거의 과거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불가능한 미래. If 주어 were to 동사 원형.
특별한 형식의 가정법. As if. 마치 뭐뭐처럼. 외워야 돼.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가 나온다는 것은 were나 과거 동사가 나온다는 얘기고 had 피피가 나온다는 얘기야. I wish. 뭐뭐 하기를 원했는데 점점점 못했다 이 말이야. 이것도 가정법 과거. 다 된다. 세 번째가 시험에 잘 나온다. <clears throat> 뭐뭇이 없다면 가정 과거. 지금 수능하고 내신에 고등학교에 나오는 가정법을 다 하는 거야. 알았어 오늘. 알았지? 요약만 딱 한단 말이야. 핵심만. 알았지? 그러니까 열 시간 해도 못 알아. 근데 핵심만 시험에 나올 것만 딱 한다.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물을 거야. 예를 들어서 성원아, 뭐뭇이 없다면 뭐야? If it were not for 딱 나와야 알았지? <clears throat> 다 쓸 수 있는 것이 a for랑 without이다. 여기까지 써놓자. 이제 다 쓰면은 문제를 내가 낼 거야.
저기 그 가능한 미래에서 옆에 딱 과거형 적혀 있는 거예요.
If 주어 were to 동사 원형. 아, 이거? 어, 이거는 두 개 다 되고 설명하려 그랬어. will이나 would 다 과거지, 그지? shall에 should, can에 would, 오케이? 요거는 과거형만 되는 거야. 불가능한 미래는.
자, 다 쓴 사람은 외워 지금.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 반대. 이게 핵심이라고. 알았어? 그럼 가정법 과거는 현재로 해석하는 거야. 알았어? 예, 일 번부터 쓰자.
저 뭐라 적혀 있는 거예요?
뭐 특별한 형식의 가정법.
맨 위에.
<laughs> 그래. 오늘 가정법은 다 끝나겠네. 대박.
저 as if 옆에 뭐라 적혀 있어요?
As if 플러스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는 were나 과거 동사, 가정법 과거 완료는 had 피피. 오케이, 이거라고 이거. 오케이? 자, 하자. 우리 한결아, 얘 일 번의 답이 had일까 had had일까?
네, 네.
어?
네, 네.
그래, had had다. 그지? 잘했어. 여기에 could have 피피 나왔지, 그지? 어, could have 피피구나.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had 피피. Had had가 맞다고 알았지. Had 피피니까. 이해돼요, 뭔 말인지? Had는 무조건 써주고 have의 과거분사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Without water, we could not live on earth. Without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두 가지 쓰세요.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라고 이거. 오케이? 형씨가 가정법 과거니 과거 완료니?
과거요.
과거지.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에, 아니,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다 이거. 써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는 뭐뭐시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알았지? 가정법 과거 완료 뭐뭐시 없다면 if it had not been for. 이 두 개에 다 쓸 수 있는 것이 but for와 without. 이게 가정법 과거다. 그렇지, 그지? 그러면 without 대신에 일단은 경씨가 쓸 수 있는 게 하나가 뭐? 뭐가 있어?
뭐야?
But for. 두 번째는 이거야, 이거야. 그렇지. If it were not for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without water 대신에 but for water, if it were not for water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자, 그래서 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 반대니까 현재로 해석되는 거라서 물이 없다면 이렇게 우리는 지구상에 살 수 없다. 이건 가정법 과거 완료지. 그렇지, 그지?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라고? 과거 사실 반대야. 그러면 과거로 해석된다고. 그가 돈을 가졌더라면 이렇게 알았지. 그는 그것을 살 수 없었을 텐데. 됐어요. 자, 삼십 초 뒤에 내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수업입니다. 그 다음 주는 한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알았죠? 한결이는 어, 빨리 올 수 있으면 오고 알았지? 안 그러면은 영상 찍어서 올려줄게. 알았지?
아, 귀엽다.
빨간색으로 저렇게 묶어봐야 뭐라고?
이 두 개에 다 쓸 수 있는 것이 before랑 without이라고. 오케이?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에 다 쓸 수 있는 것이 before나 without. 그래서 without 대신에 before도 되고 이게 가정법 과거니까 if 원합보도 되고. 시간이 없어서 쌤이 빨리 하겠습니다. 이 번 봐. As if 다음에 삼십 번에 이 번. As if 다음에 it were가 맞다고 알았어. were의 가정법 과거 써. was 쓰면 틀린다고 알았어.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나 과거 완료. 오케이? were가 맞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마치 한, 한 종류의 손인 것처럼 트렁크는 코는 사용되어집니다. At the end of trunk 끊어. 코의 끄트머리에 전치사 구 써. at부터 트렁크까지. 전치사 구가 앞으로 나가면은 동사 주어야. 자, 성원아, 다음 시간에 도치 써나. 도치 해달라 그래. 알았어. 꼭 내한테 도치.
몇 번이요?
어, 지금 삼십 번에 삼 번을 하는데, 오케이? 삼 번에 도치인데 그걸 꼭 해달라 그래야 알았지? 트렁크의 끄트머리에 전치사구가 앞으로 나가서 동사 주어. 그래서 동답이 삼 번이야. are가 된다. are. Two muscles의 주어 표시야. 두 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Shape 형성된. Like 끊어. 손가락처럼 형성된 두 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The muscle 그 근육들은 can pick up food and water. Food와 water를 pick up 할 수 있고 and 세모쳐 carry의 이 번 써. 일 번은 pick up. 그것들을 elephant의 입에 운반할 수 있습니다. Elephant들은 사용합니다. 그것의 트렁크를, 오케이? 코를 to take dust bath, dust 먼지 bath 목욕을 하기 위하여 코를 사용합니다. 콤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 먼지를 던지면서 어디 위로? 그들의 배 등 위로 먼지를 던지면서. 콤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 뒤에 thus의 목적어 써. 목적어 나오면은 무조건 능동, 알았지? 만약에 elephant의 트렁크가 is injured 손상당하면, 상처 입으면 elephant는 죽을지도 모릅니다. Without trunk 코 없이는 그것은 have difficulty ing 숙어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코끼리는 enough to eat 먹을 충분한 것을 getting 얻는데 큰 어려움을 가진다. 됐어요.
다음 시간에 여섯 개 공부해서 와. 삼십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숙제 꺼내놔. 이십칠 번까지 써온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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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라고. 어이 그래 그래. 아리가또 고마워. 오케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잘 들어. 초등학생 사람들은 쓴 거를 조교 선생님을 주고 조교 선생님이 안 쓴 거는 너희들이 가지고 알았어. 자, 이십육 번의 첫 번째 해석해 그런다고 그러면 해석 말하고 해야 알았어. 말을 하면은 여기에 도장을 찍어줄 거라고. 알았지? 그 다음 미리 어 닌텐도 이십칠 번.
네.
아까지 어디 가세. 그래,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쓰리, 화이팅. <laughs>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써가지고 와야 돼. 여기를. 알았지? 음, 이십오, 육, 칠 해가지고 써가지고 알았어? 이거 해석 써. 알았지? 그리고 난 다음에 똑같이 이제 검사 맞는 거야. 알았어? 현결씨 잘하고 있어. 어? 이렇게 하면 안 맞다. 잠깐만. 아, 아, 그건 알겠는데. 일로 와.
진짜 진짜.
빨리 해. 오늘 알아서 해. 이십오, 육, 칠 하고 알았어? 응. 끝났지 마줘. 음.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리고 단어 꺼내봐, 단어.
오늘도 삼 일째.
어, 삼 일치 하면 돼. 저기, 저기 뭐냐, 조교쌤이 여기에 도장 찍어주지, 그렇지, 그지?
네.
일 일치, 이 일치, 삼 일치 도장이 딱 있어야 된다고 알았어.
네.
뭐, 꺼내보라고. <laughs> 자, 우리 아버는.
하나.
음, 그래, 그래. 여기 도장 찍었어? 어, 그래. 어, 책 안 샀어, 아직?
아니, 샀어요.
어, 어. 어제 여기로 했고, 그렇지? 옮겨달라 그래, 저기 쌤한테 알았지?
네.
어. 아, 네 도장이 저기 뭐냐, 너 놓고 갔더라. 단어책을, 단어 테스트지를 놓고 갔더라. 저기 달라 그래, 알았어.
조교쌤한테 드리고 안 갖고
놓고 가지 않았냐? 이, 이거는 사왔냐, 새로?
조교쌤 제 거 놓고 갔더라.
테스트지 없지?
조교가 누구냐?
내가 줬냐? 이거, 이거, 이거. 요거 테스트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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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있어.
네.
어. 있어.
네.
있어.
네.
있어. 이것도 있어.
네.
어, 오케이.
사왔지? 오늘 이거 하면 된다 알았지? 오케이, stand up. 저쪽으로 이동합니다. <clears throat>